음, 아, 여긴 자연사 박물관. 눈이 펑펑 오는 게 보이나요? 여기 눈이 오는데 눈이 더 집까지 걸어갈 계획이고 파업이라 우반도 없는데 눈이 점점 많이 옵니다. 그래도 기분은 좋아요. 오랜만에 펑펑 눈 올 때. 아, 이 눈으로 보이는 눈이 더 멋있는데 이게 눈이 너무 멋있게 오고 있는데, 아, 이렇게 세 배로 하면 조금 눈이 잡히는 것 같아요. 어, 정말 눈발이 눈발이.
이전엔 여기까지 와봤고 저기 Feuerbach까지 걸어갈 수 있는 길, 저거를 전에 와보고 싶었는데 아이들은 걷기 싫다고 그래서 오늘 기회가 돼서 한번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걷는 거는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처음 가는 길이라 보던 거에서 여기서 방향을 잘 잡아야 돼요. 어떻게 갈지. 우선은 저기 Feuerbach Zuffenhausen 표지판을 보고 저쪽 다리는 딴 동네인 것 같으니까 쟤는 이렇게 Wurmlingen Esszentrum 쪽이니까 이쪽으로 다시 빙 돌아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저기 아는 건물들, 찻길로 다닐 때 봤던 건물이라 저거 사이로 가면 길이 있겠죠? 다음번에 올라가 봐야지. 여기는 한번, 어, 여기 알아요. 차로 다녀봐서 알던 길이니까 한번. 음. 저기 맞는 것 같긴 한데 좀 돌아가도 집들 사이로 가보겠습니다. 저쪽이 쇼컷이긴 한데 아는 길일 것 같고 좀 더 공원을 끼고 돌아볼래요. 이렇게 지금 막힌 길이고 Einbahnstraße니까 이쪽 길을 가보겠습니다. 주거단지 쪽으로, 회사랑 주거단지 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거의 다 걸어왔어요. 이쪽은 호엔팍 가는 길이고, 여기로 쭉 내려가면 자, 이제 집이 나옵니다. 저기가 어, Feuerbach 관업소. 예요. 하늘도 이제 눈, 눈이 그쳐서 아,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. 마트를 들렸다 집으로 가겠습니다.